삼십이 절에 분명히 알려주는 거예요. 진리를 알아야 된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여러분? 예수 믿으라가 진리입니까? 예수 믿는 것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제 율법에 들어온 거잖아. 그 율법에 들어왔던 증거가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분명히 얘기하잖아. 예수님이 어디 아래 누구에게 났다? 율법 아래 누구에게? 여자. 이러면 내가 예수 믿으면 내가 이제 율법의 저주에 들어온 거야. 그 예수를 안 믿었으면 아직도 율법의 저주에 들어온 것도 아니고요. 예. 그래서 때가 참에 율법 아래 난 이 예수님을 우리가 여기 이천 년 전에 왔다 간 사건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 율법 예수를 통하여서 God with us, 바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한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는 이 하나님은 다른 이름으로 만나야 이게 예언이 된 거예요. 그 이름 이제 또 하나가 나오는데 그 이름은 이십일 절에 예수가 아니라 바뀌었더라. 뭘로 바뀌었더라? 임마누엘로 바뀌었더라. 임마누엘의 뜻은 뭐다? 하나님이 God with us, 우리와 임마누엘 하는 거다. 아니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없어요? 예수에게서는. 이십일 절 올라가 봐요. 이십일 절 어떤 이런 뜻이 있네. 이 이십일 절이라는 건 이건 율법이기 때문에 그저 예수라는 뜻 자체는 자기 백성을 저 이 죄에서 구원할 자. 예. 여기 어디 God with us라는 임마, 하나님 너희들과 함께 한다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예. 이십삼 절에 가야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 이 임마누엘을 갖다가 번역하니까 메시아인데, 메시아를 번역하면 곧 누구다? 그게 그리스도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한국교회는 이 진리를 알아야 돼요. 그렇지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사 절에서 우리 주님이 알려준 게 있어요. 아버지께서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을 것이다. 그때 신령과 진정, 진리를 가지고, 영을 가진 진리를 가지고 예배할 거다. 그런 자들이 예배할 때가 오는데 그때가 언제냐? 마지막 그 자들을 찾는 그 시대에 그때에는 나올 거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나왔잖아요. 그 시간이 와서 찾았잖아요. 예. 그런데 이 진리를 찾아서 이 예배를 드릴 자가 이 복음이 누구에게 전해져야 된다? 예수 믿는 사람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그 자들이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유튜브다 여러분 지금 뭐 하루에 네 나라 다섯 나라 제가 저기 앉아서 그냥 목이 터져라 영어로 각 나라 다 전하는 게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예? 그 자들에게 이제 내가 그 힘을 알려주는 거예요. 예언이 뭐다는 거를요.
그래서 삼십이 절에 그 얘기의 진리를 알아라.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이 진리는 결국은 이제 우리가 옛사람으로부터 구원받는, 로마서가 사 장을 통하여 칠 절에서부터 그 다윗의 글을 위해서 얘기하잖아요. 불법을 사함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운 자가 복이 있다. 이게 진리를 아는 자들이에요. 불법은 율법으로 깨달은 옛사람이고, 저 옛사람이 본질성 여러분과 우리의 죄고, 그 육체의 옛사람을 불법으로 깨달아서 그 죄를 해결받으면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진리의 자유를 받은 자들이야. 팔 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는 사람이 뭐하다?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돈 많은 게 복이 아니라, 옛사람을 가지고 대통령 된 게 복이 아니라, 옛사람을 가지고 그냥 전 세계 그냥 엘리트가 된 게 복이 아니라, 농사꾼으로 살아도 이 죄를 인정치 않는 예언을 만나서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예. 이 일본의 이거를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복음은 다른 데 가서 전하지 말아라. 누구한테 전해라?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이러고 있는 사람한테 가서 전하라는 거야, 여러분. 예. 엉뚱한 데 가지 말고. 예. 이게 사람의 행복이야. 사람의 이게 가장 큰 행복. 그런데 놀랍게도 이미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삼 절에 가보면요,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냥 이렇게 얘기해버려요. 진리를 알라고 하니까요. 아, 야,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지금 우리가 예수 너도 믿고 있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어, 야곱의 하나님 다 우리가 지금 다 믿고 있는데 너 왜 우리한테 와서 진리를 믿으라고 하느냐? 예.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전하라고 했잖아 지금요. 예. 자, 이렇게 시작된다면 그 사람이 성령의 도움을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못 받은 거예요. 음성을 못 들었죠. 그러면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똑같고 예수님이 직접 얘기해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야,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믿었잖아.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브라함이 뭔지를 모른다니까. 아브라함이 본토를 떠나는 데서 부름을 받아가지고 멜기세덱이 나오는데 이게 아브라함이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남의 돈 적이 없는데 저 다른 사람한테 가서 전하는 거 아이가 이거? 왜 우리한테 뭐 자유하라 하느냐? 우리는 이미 아브라함의 하나님도 믿고 예수도 믿고 있는데, 예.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제 지금 다 구원받아가지고 있는데 왜 우리한테 이 얘기해 예수? 그러니까 예수님이 삼십삼 절에 얘기하잖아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중요한 얘기를 못 알아들으니까 진실을 두 번 얘기하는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는 다 뭐, 뭐의 종이다. 이게 본질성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을 얘기한 거예요. 뭡니까요? 죄의 종은 죄의 종이라는 것은 너희 자신이 종으로 들여져서 누구에게 순종하는 자 곧 순종함을 받는 것은 무조건 거기에 복종하게끔 돼 있다, 안 돼 있다. 그래서 죄의 종은 어디에 복종한다? 죄에 복종해서 사망의 종이 되고 의의 종은 의에 복종해서 의의 종이. 이게 만고의 진리라는 얘기야. 그러면 뭘 얘기한 겁니까? 본질성을 얘기한 거죠. 너네들 지금 무슨 사람 가지고 이스마엘로 아부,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믿고 있잖아. 이거 얘기한 거예요. 그 이스마엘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하는 거하고 이삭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하는 게 이 같아요, 달라요? 이 세계가 하늘과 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야, 다 똑같지 않냐? 아브라함, 야, 아브라함, 그리고 이스마엘, 이삭 뭐가 다르냐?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이스마엘과 이삭은 완전히 달라요, 안 달라요? 하늘과 땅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어느 쪽에 서 있는 거예요? 이스마엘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러면 그 안에 무슨 사람이 아직도 해결 안 됐어. 그래서 너는 죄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이삭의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하나님을 내가 너희들에게 믿으라고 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이 얘기를 하고 삼십오 절에 바로 얘기하잖아요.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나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종. 이 종은 옛사람 제 몸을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착하게 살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믿어 너희들은 집에 거한다, 못 거한다. 구원 못 받는다는 얘기잖아, 여러분. 예. 그렇지만 답은 하나가 있다. 결국 아브라함의 두 아들 중에 한 아들인데 그게 이삭인데 이삭을 통하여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만나면 삼십육 절에 자유해진다. 요걸 지금 알려준 거예요, 성경이. 예. 그래서 삼십구 절에 내려가니까 가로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다시 얘기합니다. 아, 우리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 하나님이야. 도무지 이게요, 예, 대화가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 영적 세계는요, 이 복음은요, 성령이 도와주지 않는 사람에게는 안 들려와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일을 행해야지. 예수님이 딱 얘기하잖아요. 이게 갈라디아서 사 장에 나와 있는 누구? 사라와 하갈의 비밀에서 하갈은 위에 있는, 사라는 위에 있는 예루살렘 이삭을 낳고 하갈은 율법의 세계 시내산이잖아. 예. 거기서 둘 중에 누가 위에 있는 자유자의 어머니다. 이삭을 통하여 낳은 사라였다. 그래서 이 두 아들 중에 하나의 선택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이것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 얘기하잖아요. 이삭은 곧 누구였다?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한 건데 여럿을 가리켜 말한 것이 아니라 이삭은 곧 누구였다? 그리스도였다는 겁니다. 이 비밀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니까 이제 점점점 자존심 상하니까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 절에 가서는 이제 열을 받아요. 열을 받아. 열을 이제 받아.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 전하다 우리도 그런 열 받는 사람들은 만나 안 만나? 열, 열 받는, 그때는 이제 중단해야 돼. 열, 열 받으면 이제 이건 이제 음성 안 들어가고 이제 마귀만 역사하는 거야. 그러니까 열 받아가 보세요, 이게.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지금부터 열 받으니까 뭐 하려고 해요? 이 복음이 이단이다 소리가 안 나오려고 하던 사람이 열 받으면 이제 그 말까지 나와요. 너 이단에 빠진 것 같다. 그건 열 받아서 나오는 소리야. 예수 죽이려고 해버리잖아요. 그리고 우리 주님이 일침을 가하잖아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그러니 이제 막 불에 기름이 들어온 거야. 예. 아브라함은 이렇게 안 했는데 하니까 이제 그냥 맛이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맛이 가서 오만 행동을 다 하니까요, 사십사 절에 가서 우리 주님도 한마디 해버립니다. 뭐라고 했어요? 우리 주님도 한마디 해버렸어요. 예. 너희는 누구다? 우리 주님도 한마디 해버렸다니까요. 열을 바짝 받아가 나오고 하니까 우리 주님이 너희는 너희 애비가 마귀다. 이제 극과 극으로 간 거죠. 그러니까 사십오 절에 이래 극과 극으로 가니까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이삭을 말함으로, 예, 이스마엘 믿고 있는 걸 아는데 내가 이삭을 말함으로 너희가 받아들이지 않는구나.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얘기하니까 안 받아들이는구나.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이게 오늘날 교회 믿는 사람들이 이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제 서로가 막판이 가는 거예요. 우리 주님도 이미 막판 갈 줄 알고 너는 누구 애비다? 마귀 애비. 우리 주님 알고 그 얘기했지. 조금이라도 이 사람들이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으면 그 말씀 안 했습니다. 열받아가지고 갈 대로 다 간 거야. 그러니까 이제 볼 거 없으니까 그냥 네 애비는 마귀다고 그냥 얘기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 이유는 진리를 말하니까 이렇게 됐다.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이 말 하기 전에는 예수 잘 믿고 잘 따라다녔어, 안 따라다녔어? 따라다니던 사람이야. 그런데 뭐 전하니까 이런 일이 생겼어? 진리를 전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것처럼 오늘날 똑같아요. 교회가. 예.
그래서 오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이제 갈대로 가서 한마디를 합니다. 이놈들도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제 지금까지 네가 행하고 말이야, 능력 행한 거 전부 다 내가 그래도 좋게 봐주고 말이야, 너도 믿고 다 따라왔는데 이 시점에 보니까 다 이거 누가 했다? 귀신들이 했다. 이제 한참 나간 거예요, 여러분. 귀신 들린 줄 내가 안다. 예, 그전에는 믿을 때는 언제고 수틀리니까 바꿔가지고 여러분. 그 이 복음을 듣다가 여러분 많은 사람이 갔는데 그런 사람들이 삼 년 사 년 막 그렇게 복음이 맞다고 큰 소리 치더니 나가고 난더니 왜 예수와 그리스도를 나누어? 어? 왜 성령과 그리스도의 영이 같은데 김주환 목사는 왜 그렇게 얘기했지? 똑같아요, 여러분. 믿을 때는 언제고요. 그러니까 이제 귀신이 들린 줄 아노라 하고 완전히 돌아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밀을 왜 요한복음 팔 장에 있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않는다니까 네가 이제 신성모독에 걸려들었구나 이제. 그러니까 오십삼 절에 얘기하잖아. 너 지금 나이 오십도 안 된 건데 아니 아브라함 조상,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네가 크나? 이제 물었어요. 그러니까 또 선지자도 죽은 건데 너는 도대체 넌 누구냐 말이야 그럼. 넌 누구야 그럼 지금. 이제 막 신성모독까지 나오니까 이제 정치적으로 죽이려고 이제 갖다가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우리 주님이 오십육 절에 기갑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이제 완전히 맛을 가는 말을 해버렸어요. 이제 십자가에 못 박는 말을 한 거예요, 여러분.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를 볼 것을 봤다, 즐거워했다. 그리고 보고 뭐 했다? 허허. 이제 십자가로 데리고 가는 그 사건이 여기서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를 볼 것을 보고 얘기하니까 이건 이제 신성모독이에요. 죄가 없는데 이제 정치적으로 갖다가 덮으셔서 죽여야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갖다 십자가에 데려가 버리잖아요. 뭐라고 하고 데려가는 줄 아십니까? 오십칠 절에 조그만 게 나이도 오십도 안 된 게 말이야. 어? 나이 오십도 안 됐는 게 뭐 아브라함? 뭐 아브라함 뭐 보았다고? 아브라함보다 자기가 그냥 더 뭐 아브라함이 자기를 봤다고?
이래서 데리고 가서 여러분 십자가형이 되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팔 장은 정말 여러분과 우리가 두고두고 많이 깨달아야 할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제 나왔어요. 정말 나왔어요. 이 나온 목적은 정말 다른 것이 아니라 마지막 주제 때문에 나왔는데 멜기세덱이에요. 그래서 멜기세덱을 가장 정확하게 우리에게 처음 등장한 그 아브라함 사천 년 전에 이 땅에 왔던 그 멜기세덱의 비밀을 이제 여러분 조금씩 제가 알려드릴 때 이 복음이라는 초대교회에 뿌려졌던 이 초대교회의 주제는 예수가 예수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지금 요한복음 팔 장 내용처럼 이 말씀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에 남아있는 주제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왔다 갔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자 예수의 세계의 그리스도가 아니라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 얘기했던 사천 년 전에 이 땅에 왔다 갔던 그때는 뭐로 왔다 갔다? 하나님의 제사장. 그 이름은 인자 예수다, 사람이다, 멜기세덱이다. 멜기세덱의 비밀이에요. 이 두 개의 비밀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완전하고 온전하게 이해할 건데, 그래서 제가 이 멜기세덱을 초보 단계지만 이 멜기세덱의 얘기와 함께 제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여러분들에 대해 하나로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멜기세덱에 토한 잘못된 인식들, 뭐 흥미로운 뭐 이름, 그러한 모든 것들을 잘못 오해한 기독교인들, 학자들, 예, 아브라함 시대에 뭐 자유로운 삶을 살았던 가나안 왕들이라고 했던 사람들, 역사적인 뭐 인물로만 봐야 된다는 사람들, 예? 뭐 가나안 한 도시에 그 훌륭한 왕의 왕자였다는 이런 얘기에 터무니도 없는 역사적 인물로 그냥 결론 내고 그냥 이제 다 묻어버리고 말아버렸지만, 이 황당한 결론에 성경의 팔십 퍼센트가 이제 멜기세덱으로 우리가 마지막 영원한 복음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뉴스, good news가 뭐냐? 옛사람 죄로부터 구원받는 가장 좋은 뉴스고, 계시록 십사 장이 일 절에서 사 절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의 이 맞은 이 세계에서 나오는 이 멜기세덱의 비밀은 이제 육 절에 내려가면 무슨 복음으로 나온다? 영원한 복음입니다.
이게 엄청난 위대한 좋은 소식이, 이 영원한 복음은 이제 멜기세덱을 통하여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성경의 중요한 내용을 우리가 이번 그리스도의 복음과 멜기세덱을 통해 공부할 것인데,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복음도 잘 이해하고 영원한 복음 멜기세덱도 잘 이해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밝히 이해해서 이제 여러분이 어디 가도 여러분 몸이 성전이요 말씀이 이미 육신이 된 우리 주님처럼 성경책 없어도 어느 곳에 가도 어느 누구에 가도 요한 팔 장을 얘기하고 요한복음 구 장을 얘기하고, 예? 어느 곳에 가도 이 십자가도로 다 얘기하고 이제 멜기세덱이 뭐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고 준비해 갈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증인들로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번 평신도 성경학교에서 제가 큰 마음 먹고 멜기세덱까지 방송을 하니까 여러분이 잘 듣고 이제 영원한 복음은 멜기세덱으로 만나야 되고, 초대교회 십자가의 도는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이 말하는 것처럼 바로 좋은 소식, 바로 복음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 이 두 개에서 이제 영원한 복음 멜기세덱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마지막 이 시대의 증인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런 주의 인도함이 저와 같이 가고 있는 우리 목사님들과 또 우리 교회 청년들, 그리고 이 복음을 유튜브를 통하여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제가 짧은 영어지만 하루에 네 나라 다섯 나라를 전하고 있는 모든 나라들에게 이 복음 그리스도가 영원한 복음 멜기세덱까지 우리 가운데 완성돼서 사천 년 전에 왔다 갔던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 주가 이제 다시 오실 것인데 그 준비를 잘 해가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그러한 하나님의 무한한 영원한 복음의 은혜가 멜기세덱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나타나고 여러분들이 이 영원한 복음 멜기세덱을 알고 십자가도 그리스도 복음 이 그리스도를 알아서 정말 완전한 자유인, 진리가 자유함을 받는, 어떤 곳에서도 매이지 않고 여러분과 우리를 통하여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첫 시간에 이렇게 서론을 얘기하고 제가 교재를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그리스도 복음과 멜기세덱의 서론은 제가 했고, 이제 다음 어, 월화부터 이 교재를 공부하고 이 교재의 네 단락에 가서 이제 멜기세덱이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바로 네 번째 온영을 향한 이 비밀인데, 이 세계에서부터 여러분이 멜기세덱을 많이 배우고 이해해서 주님 인도함을 함께 받아가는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평신도 성경학교가 어제와 오늘 이렇게 그리스도의 복음과 멜기세덱이라는 이 주제 안에 오늘 이제 첫 주제를 마쳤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배우고 깨달아 가야 할 어마어마한 이 말씀들을 잘 이해해서 주님의 그 영을 가진 성경을 이해하는 제사장들이 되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마지막 시내에서 세일에서 그리고 바람산에 비춰져 일만 성도에게 나타나 이제 영원한 복음이 마지막 주의 뜻을 이루는 그날이 가까워사오니 우리가 날마다 주의 발 앞에 아파 다윗이 보았던 신묘막측한 주의 말씀에 육의 신비에 기록된 멜기세덱 주를 기다리며 오직 의인의 믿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을 불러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하고 그 보이는 땅을 마지막 영원한 복음 멜기세덱을 통하여 이루실 것을 보여주고 인공지능이 나올 때 조카 롯이 잡혀간 그때를 대비하여 삼백십육 명의 군사가 있었던 것처럼 이 시대 말에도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이 종이 우리 교회에 기드온의 삼백 용사만 채워준다면 목숨 다하여 복음 전하겠다고 서원을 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십자가 복음교회 총회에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을 채워 마지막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를 평신도 성경학교로 불러주셔서 복음을 말할 수 있는 종이 있어서 감사하고 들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과 목사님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귀한 말씀 늘 육의 신비에 새기며 주님의 증인이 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히 유튜브 방송을 통하여 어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깨닫고 있사오니 이제 백 명씩이 넘고 이백 명이 넘어가는 시대가 곧 도달할 수 있도록 유튜브를 활짝 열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오며 다시 오실 주 예수 멜기세덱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